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2장 1절부터 10절은요, 한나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이제 한나가 불임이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주셨고요. 한나는 기쁨으로 그 사무엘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나실인으로 바쳤고요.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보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또 사무엘을 통해서 그 드려진 사무엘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전체를 구원하시는 그 일을 하시죠. 자, 그 모든 과정 중에서 한나는요, 자기가 단순히 그러니까 아들 생겼다라는 것 때문에 기뻐서가 아니고 오히려 아들을 바쳤기 때문에 기뻐서 노래를 부릅니다. 1절 볼게요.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그러니까 아들 생긴 것 치고는 꽤나 기뻐하고 있죠. 그렇죠? 물론 이제 그때 당시 아들이 없다가 아들이 생긴 것은 굉장히 큰 기쁨이기도 해요. 근데 이것을 이제 요즘으로 적용해 보자면 갑자기 뭐 돈 생겼다거나, 그리고 갑자기 취직을 했거나, 갑자기 승진을 했거나, 갑자기 성공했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기뻐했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은 그보다 더 큰 기쁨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거죠. 이때 한나는 그러니까 일종의 예언을 합니다. 사실은 이 한나의 노래는 사무엘상 전체, 사무엘상뿐만 아니라 사무엘하 전체를 얘기해주는 일종의 예언적 역할을 해요. 다시 말하면 사무엘을 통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를 통해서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데 쓰임받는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깨달았던 거거든요. 사실 이것도 약간 이제 제 개인적인 얘기로 들어가가지고 좀 죄송하긴 하지만 제가 이제 시광교회를 개척하고 우리 시광교회가 쭉 성장해오는 과정 중에서 크게 기뻐했던 때를 생각해보면 단순히 꼭 교회가 커져서 기쁜 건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아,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구나. 하나님께서 내 설교와 목양을 사용하셔서 나는 좀 잘 못했는데 아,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경험할 때 정말 크게 기뻐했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들이 삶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함께 하시는 것을 종종 경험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좋은 일들을 사용하셔서 이루실 더 큰 구원을 내다보고 기뻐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제 2절 3절에 보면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그래서 반석은 이제 변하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영원성을 가리키는 은유죠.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이거는 이제 브닌나가 자기 자신을 막 조롱하고 모욕했던 것을 이제 떠올리는 얘기이긴 하지만 꼭 브닌나 그 디스하려고 이 말을 한 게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삶에서 항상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상황이 전부 다라고 생각하고 모든 것을 달아보고 모든 것 교만한 것이 결국 엎어질 것이다 이런 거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브닌나는 아들이 많았죠. 당시로서는 아들 없던 한나에 비해서 대단한 사람일 겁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이 돈 하나도 없고 그냥 좀 이렇게 겨우 먹고 사는데 1,000억, 2천억 부자, 무슨 이재용, 일론 머스크 이런 사람에 비하면 여러분들이 초라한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지금 브닌나 누가 기억합니까? 아, 한나 괴롭혔다네 이런 식으로만 기억하죠. 그렇죠? 한나만 기억하죠. <laughs> 사람들 브닌나 잘 몰라요. 예. 그런 것처럼 결국은 다 엎어지잖아요. 긴 시간 안에서는 여러분 일론 머스크보다 하나님 나라에서 여러분들이 훨씬 더 인정받을 겁니다. 이건 또 가스라이팅이다. 이건 무슨 정신승리냐 뭐냐 하지만요. 우리가 진짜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미래를 내다보면서 큰 그림 안에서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냥 70년, 80년 인생도 큰 그림 안에서 인생 전체를 보고 살지 않으면 어리석다고 말하잖아요, 우리가. 그죠? 근데 영원히 살 존재가 영원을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권자다. 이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이 띠를 띠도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은 사실은 굉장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종의 예언적인 표현이에요. 실제로 이제 이후에 사무엘상하를 보잖아요. 그러면 엘리와 그의 아들들과 사무엘이 나옵니다. 엘리와 그의 아들들이 막 힘이 셉니다. 사무엘은 아무것도 아닌 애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건 역전시킵니다. 예. 5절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그러니까 전부 다 뭐예요? 이게 일종의 역전, 역설을 말해주죠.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이게 전부 다 역설 혹은 역전을 말해주잖아요. 그렇죠? 이후의 역사를 보잖아요. 그러면 사울 왕이 대단했습니다. 다윗은 아무것도 아닌 목동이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긴 시간이 걸리지만 역전시키시죠. 그렇죠? 골리앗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다윗 조그마한 목동이죠. 역전시키시죠. 그렇죠? 골리앗은 낮추시고 다윗은 높이십니다. 그리고 이후에 다윗의 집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압살롬이 나옵니다. 압살롬 다윗의 아들인데 압살롬이 엄청나게 강해가지고 다윗을 다 죽여버릴 것처럼 했지만 결국 어떻게 돼요? 엎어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종의 역설입니다. 예. 이걸 통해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게 뭐냐면, 주권자가 지금 힘센 사람이 주권자가 아니구나. 지금 힘센 사람 무슨 정치인, 무슨 권력자, 막 이런 사람이 힘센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진짜 힘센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정규라는 사람이 막 이제 막 교회도 커지고 나는 담임 목사다 그러면서 내가 제왕이다 이렇게 생각가지고 계속해서 교만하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결국 어떻게 해요? 내리치실 것이다. 예, 그래서 8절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해 세우셨도다. 이후에 다윗 이야기를 보면 다 이게 다 이루어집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으리로다. 항상 그러니까 힘센 사람들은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죠. 아, 한 방에 훅 간다. 하나님께서 한 번 훅 불면 한 방에 훅 간다. 그러니까 내 인생에 제일 현명하고 지혜로운 건 뭐예요? 하나님 편 들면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10절 뭐라 그래요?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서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잘 생각하고 우리가 삶에서 이걸 좀 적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주권을 인식하면서 살기입니다. 자, 주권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예. 시광교회는 청년들이 많으니까 소위 뭐 자기가 주권 가졌다라고 말 많은 사람들은 적겠죠. 그렇죠? 아유, 나는 뭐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 성장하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높은 지위 결국 여러분들이 가지게 될 거예요. 예. 예, 뭐 사람 죽거든요. 결국 죽잖아요. 아무리 힘세고 아무리 강한 사람도 안 죽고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근데 한나의 기쁨은 단순히 아들을 얻었기 때문에 느끼는 기쁨이 아니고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느끼는 기쁨이죠. 예. 그리고 그 모든 역전, 예, 한나가 한 이 예언은요, 이후의 핵심 주제인 동시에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께서 주권자다. 예, 정치인이나 우리가 눈으로 볼 때 힘센 사람이 주권자가 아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볼 때 힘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겸손해야겠죠. 예. 그리고 눈으로 볼 때 힘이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런 사람들은 희망을 품어야겠죠. 예. 하나님께서 언젠가 이루신다. 내가 내 삶에서 힘을 가지는 게 목표가 아니고 하나님을 소유하는 게 목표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목표구나. 예. 그럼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여러분들이 굳게 믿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럼 믿으면 어떻게 돼요? 예. 하나님께서 교만한 사람들을 낮추시고 겸손한 사람들을 높이신다는 걸 믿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은 잘 용서하게 됩니다. 잘 주고 잘 베풀며 나누는 것을 억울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이걸 잘 기억하세요. 요즘은 그래도 옛날만 해도 이 세상에서도 용서의 가치를 말하긴 했거든요. 예. 꼭 기독교인들만 말하진 않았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용서는 바보짓이 됐어요. 예. 오히려 세상에서는 이제 용서라는 거 개념에 대해서 전혀 얘기하지 않고 법대로 해가 세상의 방식, 세상의 식이 돼버렸어요. 예. 법대로 해. 법대로 해가지고 법정 가서 모든 걸 해결하자. 물론 이제 법대로 해야죠. 여러분 억울한 일이 있으면 힘든 거 압니다. 근데 신이 없는 세계관에서는 억울함이 끝이겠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돌보십니다. 예.
이 한나의 노래는 나중에 마리아가 이 예수님을 잉태하고 난 다음에 부른 노래하고 되게 유사해요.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했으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그의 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을 보이사 생각이 교만한 자를 흩으셨고 권세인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결국은 언젠가 높이실 겁니다. 자기 마음이 교만해서 내가 마치 하나님처럼 다 해먹을 수 있고 다 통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내리치실 겁니다. 이걸 꼭 기억합시다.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분이 가장 높으신 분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내리침 받았잖아요. 이 마리아의 태에 잉태된 것만 해도 내리침 받은 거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결국은 그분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온 우주의 왕으로 등극하신 동시에 또 자기 백성들을 구해내시고, 그리고 지금도 자기 백성들을 자기 품으로 이끌어내셔서 그분은 가지고 싶은 걸 결국 다 가지셨잖아요. 예. 그분은 사랑을 가지셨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우리 그분의 제자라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분의 삶을 따라갑시다. 그분의 삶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을 우리 부끄럽게 생각합시다. 그리고 같이 기도해요. 현재의 힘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바라보고 믿게 해주시고, 현재 막 으스댄다고 해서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예. 막 나 잘 나간다 그러면서 교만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겸손한 마음을 하나님 신뢰하게 해주시고, 또 예수님을 보면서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섬기는 게 결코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구나. 내가 주님의 제자의 길을 잘 따라가고 있구나. 용서하는 마음이 생긴다면요. 그렇게 살면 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방금 성도들에게 낮아지는 것이 높아지는 길이라고 말을 하긴 했지만 말씀을 전하는 저 역시 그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님을 압니다. 우리 시광 성도들 여러 삶의 처소에서 참 낮아지고 멸시받는 것 힘들어하면서 삽니다. 위로해 주시고 높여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고 또 인내할 수 있도록 힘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기쁜 하루 되세요.